뉴스 속보입니다. 지금 미국 내 중고등학생들의 자퇴율이 갈수록 증가하면서 일부 학교에서는 학생이 없어 폐교 위기까지 걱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놀라운 상황은 학업 포기나 반항으로 인한 자퇴가 아니라는 사실인데요. 캘리포니아 작은 마을의 한 고등학교에서 시작된 이번 사태는 갈수록 미국 전역으로 확산되는 조짐입니다. 대체 미국 학생들의 자퇴율이 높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충격적인 내용이 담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오데사 핀치예요. 저는 열여섯 살이고 캘리포니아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어요. 부모님 두 분 다 교사예요. 매일 아침 저는 엄마의 부드러운 발걸음 소리와 아빠가 조용히 커피를 만들며 흥얼거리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우리 집은 따뜻한 토스트 냄새로 가득했어요. 저는 이 삶이 좋아요. 미국 학교 교육이 최고라고 믿었고 늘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느꼈어요. 제 가장 친한 친구는 준호 하트예요. 준호와 저는 어릴 때부터 친구였어요. 비밀을 나누고 웃긴 농담에 같이 웃으며 큰 꿈을 이야기하곤 했어요. 어느 날 방과 후에 준호와 저는 학교 잔디밭에 있는 큰 참나무 밑에 앉았어요. 우리는 거칠거칠한 나무에 기대어 바람에 흔들리는 초록빛 잎사귀를 바라보았어요. 저는 언젠가 에펠탑 아래에서 셀카를 찍고 싶어 라고 말했어요. 준호는 미소 지으며 난 도쿄에서 초밥을 먹고 싶어 라고 대답했어요. 다음날 선생님이 올해 연례 수학여행 목적지를 발표했어요. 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자 제 심장은 쿵쿵 뛰었고 머릿속은 복잡하게 꼬였어요. 저는 그전까지 한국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영화나 뉴스에서는 늘 북한과의 긴장감만 보여줬어요. 저는 차갑고 낯선 거리, 이상한 소리, 그리고 입에 맞지 않을 것 같은 매운 음식을 떠올렸어요. 한글은 도저히 배울 수 없을 것 같았어요. 제 표정이 변한 걸 본 준호가 손을 꼭 잡으며 괜찮을 거야 라고 속삭였어요. 하지만 저는 확신이 없었어요. 한국은 유럽이나 일본과는 다르게 너무 먼 느낌이었어요. 유럽은 로맨틱하게 느껴졌고 일본은 애니메이션과 초밥 덕분에 친숙했지만 한국은 너무 낯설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부엌 식탁에 앉아 열린 배낭을 바라보았어요. 좋아하는 운동화, 부드러운 스웨터, 글을 쓰려고 준비한 노트북을 넣으려고 했어요. 엄마가 따뜻한 핫초코를 건네며 미소 지었어요. 오데사, 내가 많이 배우게 될 거라서 기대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빠도 위험이 아니라 모험으로 생각해봐 라고 격려해 주셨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걱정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늦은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어요. 반 친구들이 서울의 높은 빌딩과 거리 음식, 화려한 시장에 대해 떠드는 소리가 떠올랐어요. 저는 낯선 얼굴들 사이를 헤매는 제 모습을 상상했고 매운 김치를 맛보고 한글 간판을 읽으려 애쓰는 제 모습을 떠올리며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호기심도 생겼어요.
저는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어요. 눈을 감고 공항에서 준호의 손을 잡고 있을 제 모습을 떠올렸어요. 길을 잃어도 함께 웃을 우리 모습을 상상했어요. 낯선 곳에서 맞이할 첫 새벽, 피부에 닿을 차가운 아침 공기까지 떠올리니 가슴 한구석이 따뜻해졌어요. 작은 미소가 입가에 번졌어요. 어쩌면 이 여행이 저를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저는 노트북에 이렇게 썼어요. 내일 나는 두려움 대신 희망을 선택할 거예요. 내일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조용히 마음속에 설렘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어떤 곳일지는 모르지만 알아보러 갈 준비는 되었다고 느꼈어요. 다음 아침 어제 발표의 기억이 아직도 제 가슴에 무겁게 남아 있었어요. 저는 홈룸 수업을 위해 학교 체육관으로 걸어갔고 모든 학생들에게 똑같은 고요한 침묵이 깔린 것을 보았어요. 저는 준호 옆에 앉았고 준호는 작게 격려하는 미소를 지어주셨어요. 선생님께서 얇은 종이 묶음을 나눠주셨어요. 표지에는 서울 스카이라인이 석양 아래 환하게 빛나는 사진이 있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봉투를 열었어요. 안에는 일정표, 짐싸기 목록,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간단한 안내서가 들어있었어요. 제 눈은 Welcome to Korea 라는 굵은 글씨가 적힌 문구로 쏠렸어요. 제 심장은 너무 빨리 뛰어서 귀에까지 들릴 정도였어요. 점심시간에 준호와 저는 평소 앉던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햇빛이 나무 바닥에 아름다운 무늬를 그리더라고요. 저는 봉투를 살짝 준호에게 밀어주며 서울에는 인구가 천만 명이 넘는데요 라고 속삭였어요. 준호의 눈은 커졌어요. 그건 우리 마을의 열 배나 되는 숫자네요 라고 준호가 말했어요. 다음 수업 시간에는 우리 둘이 조용히 한국이 어떤 모습일지 스케치해 보았어요. 저는 높이 솟은 유리빌딩과 작고 아담한 가게들로 가득한 구불구불한 거리를 그렸어요. 그리고 안내서에 적힌 단어들, 예를 들어 김치, 한글, 한복 등을 적어보았어요. 각 단어는 낯설면서도 동시에 흥미로운 느낌을 주었어요. 방과 후 저는 초조한 마음을 안고 집으로 걸어갔어요. 운동화가 인도를 긁으며 지나갈 때 머릿속에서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떠올랐어요. 만약 길을 잃으면 어떡하죠? 만약 음식을 못 먹으면 어떡하죠? 만약 아무도 영어를 못하면 어떡하죠? 집에 도착했을 때 엄마께서 부엌 조리대에서 저녁 식사 준비를 하시며 채소를 썰고 계셨어요. 엄마께서 저를 보시고 미소 지으며 오늘 하루 어땠어요? 라고 물으셨어요. 저는 어깨를 으쓱하며 배낭을 바닥에 내려놓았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엄마께 수학여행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말을 하다가 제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자 엄마께서 채소 손질하던 손을 멈추시고 다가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긴장되는 거 이해해라고 부드럽게 말씀해 주셨어요. 하지만 새로운 곳은 우리를 성장하게 해줘. 선생님들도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계실 거야. 엄마의 따뜻한 말씀은 포근한 담요처럼 저를 감싸주셨어요. 그날 밤 준호와 저는 역사 수업 준비를 위해 영상통화 스터디 시간을 가졌어요. 책상 위에 놓인 봉투를 여러 번 힐끔거리다가 준호가 한국 음악과 음식 영상도 찾아보자, 재밌게 만들어보자 라고 제안했어요.
우리는 떡볶이를 튀기는 포장마차 영상 클립을 클릭했어요. 붉게 익어가는 떡볶이가 팬에서 지글지글 익는 모습을 보자 입안에 군침이 돌았어요. 다음 아침 저는 옷장을 열고 짐을 싸기 위해 옷을 골라보았어요. 가벼운 재킷, 편안한 청바지, 그리고 좋아하는 운동화를 선택했어요. 모든 옷을 깔끔하게 개어 여행 가방에 넣었어요. 저녁 식사 시간에 아빠께서 우리의 조사한 자료에 대해 물으셨어요. 저는 분주한 거리, 매콤한 음식 냄새, 그리고 작고 네모난 모양과 선들로 이루어진 한글의 패턴에 대해 설명드렸어요. 아빠께서 살짝 웃으시며 정말 모험 같구나. 지금 상상도 못할 이야기들을 가지고 돌아올 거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모험과 두려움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서 가지 말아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오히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는 뜻이었어요. 눈을 감고 저는 비행기에서 내려 새로운 세계의 밝은 불빛과 낯선 소리로 가득한 곳에 발을 내딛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리고 준호가 제 옆에서 손을 꼭 잡아주며 함께 처음 숨을 들이쉬는 장면이 떠올랐어요. 저는 배움도 탐험도 그리고 한국이 제게 무엇을 가르쳐줄지 알아가는 모험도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는 느낌으로 잠이 들었어요. 비행기 바퀴가 인천국제공항 활주로에 닿았을 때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어요. 긴장되면서도 설렘이 함께 느껴졌어요. 엔진 소리가 조용해지자 저는 작은 창밖으로 줄지어 빛나는 활주로 불빛과 별이 가득한 맑은 밤하늘을 바라봤어요. 공항 안으로 들어서자 바닥이 얼마나 깨끗한지 눈에 띄었어요. 발소리 외에는 거의 소리가 없었고 영어와 한국어로 부드럽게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어요. 입국 심사대로 가서 지문을 찍고 기계에 사진을 찍었는데 너무 빨라서 생각할 틈도 없었어요. 저는 준호와 서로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우리 둘 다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 길에는 유리벽이 높게 세워져 있었고 밝은 표지판이 영어와 한국어로 짐 찾는 곳과 버스 정류장을 알려줬어요. 캐리어를 찾아 수레에 올리고 나니 안도감과 경이로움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밖으로 나오니 공기가 시원하고 상쾌했어요. 우리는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서 버스를 기다렸어요. 약속된 시간에 버스가 도착했고 내부는 새 차처럼 깨끗했어요. 좌석은 폭신하고 넓어서 편안했어요. 저는 창가에 앉았고 준호가 옆자리에 앉았어요. 둘 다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말없이 감탄했어요. 서울로 가는 고속도로는 넓고 매끄러웠어요. 가로등이 땅 위에 별처럼 반짝였고 높이 솟은 건물들에는 선명한 간판들이 빛나고 있었어요. 거리에는 바쁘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누구도 급해 보이거나 지친 기색은 없었어요. 많은 사람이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어요. 버스에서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로 정류장 안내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좌석 위 전광판에는 우리의 경로와 도착 시간이 표시되었어요. 저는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자정이 훌쩍 넘었어요.
프런트 데스크에는 부드러운 조명이 켜져 있었고 직원분이 영어로 반갑게 인사해 주셨어요. 객실 카드키를 받으며 저는 가슴 한켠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우리 방은 작지만 깔끔했어요. 흰 시트가 깔린 침대 두 개가 나란히 있었고 창문 너머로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도시 풍경이 보였어요. 저는 천천히 짐을 풀며 옷을 서랍에 정리했어요. 준호는 창문을 잠깐 열어 시원한 바람을 맞았어요. 거리에서 풍기는 음식 냄새와 달콤한 향기가 살짝 섞여 들어왔어요. 침대에 앉아 우리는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어요. 제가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을까? 라고 묻자 준호는 환하게 웃으며 물론이야. 이제 우리는 한국에 와 있어. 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조용히 웃었어요. 오래전부터 품어온 두려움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잠들기 전 저는 일기장에 짧게 적었어요. 저는 안전해요. 저는 한국에 있어요. 저는 준비됐어요. 눈을 감고 멀리서 들려오는 도시 소리를 들으며 내일 시작될 한국에서의 모험을 기대하며 평온한 마음으로 잠들었어요. 아침 햇살이 저를 부드럽게 깨웠어요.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며 오늘이 한국에서의 첫 온종일 일정이라는 생각에 설레면서도 조금 긴장됐어요. 준호와 저는 복도에서 만났고 어젯밤에 빌린 한복을 입고 있었어요. 제 한복은 연한 파란색의 흰 저고리와 폭신한 치마였고 준호의 한복은 밝은 분홍색이었어요. 서로를 보고 빙그레 웃었어요. 동화 속 공주가 된 기분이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경복궁역으로 향했어요. 전철은 깨끗하고 조용했으며 길 찾기도 쉬웠어요. 저는 치마가 바닥에 끌리지 않도록 살짝 들어 올렸어요. 경복궁역에서 내리자마자 높이 솟은 북문이 저희를 맞았어요. 문은 붉고 초록색으로 화려하게 칠해져 있었고 아침 햇빛에 금색 무늬가 반짝였어요. 천천히 정문을 지나 넓은 돌마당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시원한 바람이 피부를 스쳤고 발걸음 소리가 조용히 메아리쳤어요. 궁의 지붕은 마치 새의 날개처럼 우아하게 휘어져 있었고 햇빛은 모든 색을 선명하게 밝혀주었어요. 저는 조각된 나무 기둥을 손으로 만져보며 매끄럽고 시원한 감촉을 느꼈어요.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이 한복을 입은 저희를 보고 뷰티풀 이라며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했어요. 한복을 입은 한국인 여성분이 다가와 함께 사진을 찍자고 하셨고 저는 부끄럽지만 고개를 끄덕이며 환하게 웃었어요. 경복궁을 둘러본 뒤 붉은 단풍나무 아래 작은 다원으로 걸어갔어요. 나무 바닥과 부드러운 방석이 아늑한 느낌을 주었어요. 저희는 조용히 앉아 따뜻한 녹차와 떡을 맛보았어요. 녹차는 구수하면서도 깔끔했고 떡은 달콤했어요. 김이 살며시 피어오르는 모습을 보며 창밖으로 떨어지는 낙엽을 바라봤어요. 오후에는 근처 시장 거리를 걸었어요. 손으로 만든 부채, 알록달록한 열쇠고리, 한글이 쓰인 엽서를 파는 가판대가 줄지어 있었어요. 저는 한글이 적힌 작은 공책을 샀고 준호는 미니 한복 모양 열쇠고리를 골랐어요. 상인분들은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시며 친절하게 미소 지어 주셨어요. 저녁이 되자 야시장으로 향했어요.
공기는 매콤한 양념 냄새, 달콤한 시럽향, 구운 고기 냄새로 가득했어요. 떡볶이 노점 앞에 멈춰섰고 할머니께서 그릇에 떡볶이를 담아주셨어요. 한 입 베어 물자 따뜻한 매운맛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맵지만 정말 맛있었어요. 준호도 첫맛에 눈이 반짝였어요. 그 다음에는 어묵꼬치를 먹었어요. 따뜻한 국물은 짭짤하면서도 속을 부드럽게 데워주었어요. 마지막으로 호떡 가판대로 갔어요. 호떡은 달콤한 설탕과 견과류가 들어있어 한 입 베어 물자 녹은 설탕이 혀끝에 감겼어요. 마치 따뜻한 포옹 같은 맛이었어요. 호떡을 파시던 아주머니께서 저에게 미소를 지으며 한국어로 말씀하셨고 저는 배운 대로 감사합니다 라고 답했어요. 아주머니께서 부드럽게 웃으며 호떡을 하나 더 건네주셨어요. 그 친절함에 저는 여행자라는 느낌보다 환영받는 손님이라는 기분이 들었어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 거리는 마치 별이 반짝이는 것처럼 네온사인 불빛으로 빛났어요. 배는 든든했고 발은 피곤했지만 제 마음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가득했어요. 한국에 대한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순수한 설렘으로 바뀌었어요. 오늘 하루는 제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 같아요. 여행에서 가장 잊지 못할 순간 중 하나는 한국 고등학교를 방문했을 때였어요. 저는 높은 유리문을 지나 교실 복도로 들어서자마자 조용하면서도 강한 에너지가 느껴졌어요. 복도를 걸어가던 학생들이 저희를 보고 고개를 돌려 정중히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어요. 학생들의 교복은 단정하고 심플했어요. 어두운 색 바지나 치마에 흰 셔츠 그리고 넥타이를 매고 있었어요. 저는 조금 긴장됐지만 동시에 설레었어요. 복도 바닥은 거울처럼 반짝였고 과학 경진대회나 미술 프로젝트를 알리는 포스터가 깔끔하게 벽에 걸려 있었어요. 사물함 문이 뚜껑처럼 부드럽게 딱 하고 열리는 소리는 미국 학교에서 들었던 쾅 하는 소리와 달랐어요. 선생님이 저희를 교실로 안내해 주셨어요. 큰 창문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와 책상이 줄지어 놓인 교실을 환하게 비췄어요. 각 책상 위에는 노트와 연필 옆에 태블릿이 놓여 있었고 교실 앞에는 선명한 텍스트와 다채로운 그래프가 떠있는 스마트보드가 있었어요. 선생님은 영어로 반 친구들에게 저희를 소개해 주셨고 학생들은 따뜻한 미소와 인사로 저희를 맞아 주었어요. 수학 수업이 시작되었어요. 한 한국 학생이 교단으로 걸어 나와 스마트보드에 복잡한 미적분 문제를 띄었어요. 곡선 그래프의 미분값을 구하는 문제였어요. 그는 정답을 빠르고 깔끔하게 작성했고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태블릿에 필기를 했어요. 미국 학교에서는 본 적 없는 방식이었어요. 어려워 보였지만 그 학생은 마치 쉬운 문제를 풀 듯 단계별로 문제를 해결했어요. 제가 스마트한 학업 방식에 놀라 감탄하면서 부럽기도 했어요. 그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공부했을지 궁금했어요.
풀이가 끝나자 반 친구들은 조용히 박수를 보냈고 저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박수쳤어요. 수업이 끝나고 종이 울리자 저희는 다른 학생들과 함께 식당으로 걸어갔어요. 식당은 학교 급식실이라기보다 현대식 레스토랑 같았어요. 긴 스테인리스 식판이 깔끔한 배식 라인 앞에 놓여 있었고 학생들은 조용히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렸어요. 저희 차례가 되자 영양사 선생님께서 따뜻한 흰밥, 야채가 들어간 맑은 국, 구운 생선, 김치, 신선한 과일을 식판에 정성스럽게 담아주셨어요. 모든 음식이 건강하고 색감도 아름다웠어요. 저는 식판을 들고 준호 옆자리에 앉았고 밥과 매콤한 김치 냄새가 식당에 가득했어요. 김치를 한 입 먹었어요. 아삭하면서도 새콤했고 매운맛이 딱 적당했어요. 국물은 따뜻하고 생선은 부드럽고 풍미가 깊었어요. 음식뿐 아니라 모든 것이 세심하게 준비된 느낌이어서 마음까지 따뜻해졌어요. 준호가 조용히 이게 진짜 최고의 교육이에요 라고 속삭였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스마트보드나 태블릿 때문만이 아니라 선생님부터 음식까지 모든 것이 존중과 배려로 가득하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식사를 마치며 저는 깨달았어요. 여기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배우는 것을 넘어 타인을 존중하고 열심히 일하며 공동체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도록 돕는다는 것을요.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어요. 이 순간은 제가 미국으로 돌아간 뒤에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거예요. 비행기가 캘리포니아에 착륙했을 때 제 마음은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저는 이마를 창문에 살짝 대고 익숙한 갈색 언덕과 야자수들을 바라봤어요. 모든 풍경은 똑같았지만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어요. 서울의 밝은 불빛과 깨끗한 거리가 머릿속에서 계속 반짝였어요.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낯설게 느껴졌어요. 오래된 카펫 냄새와 전자레인지에 데운 팝콘 냄새가 코를 찔러 한국의 맑은 공기가 그리웠어요. 저는 천천히 짐을 풀었어요. 여행 가방 안에는 한글이 쓰인 공책 한복 모양, 열쇠고리, 경복궁 문 앞에서 찍은 준호와 제 사진 같은 기념품들이 가득했어요. 다음날 학교에 가는 건 힘들었어요. 급식실 냄새는 매콤하고 따뜻했던 한국과 달리 달콤하고 기름진 냄새가 났어요. 친구들이 한국 이야기를 물었지만 제 감정을 설명하기가 어려웠어요. 경복궁 음식 스마트 교실에 대해 말했지만 제 말은 밋밋하게 들렸어요. 수학 시간에 저는 칠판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이미 몇 달 전에 배운 단순한 대수 문제를 풀고 있었어요. 제 생각은 서울에서 배운 미적분 수업으로 자꾸 돌아갔어요. 지루함과 안절부절 못함이 교실 안을 가득 채웠어요. 저녁에 부엌 식탁에 앉아 부모님과 대화를 시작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면서 말했어요. 저 이 학교로 돌아가기 싫어요. 한국에 가서 공부하고 싶어요.
부모님은 조용히 제 말을 들으셨어요. 부엌에는 냉장고에 부드러운 윙윙 소리만 울렸어요. 부모님께서는 대학교 진학이나 친구 문제를 물어보셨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한국에 있을 때 저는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배우는 것이 암기만이 아니라 성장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 번의 대화와 눈물, 자료 조사 끝에 부모님은 제가 서울 국제고등학교에 지원하는 걸 도와주기로 하셨어요. 그 후 몇 주는 서류 작성, 시험 준비, 화상 면접으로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늦은 밤까지 지원서를 작성했고 영어와 한국어 에세이를 쓰느라 바빴어요. 부모님은 한국어 서류 번역을 도와주셨어요. 매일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했어요. 마침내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저는 그 문구를 몇 번이고 반복해 읽었어요. Welcome to Seoul International High School. 손이 떨릴 정도로 기뻤고 눈물이 흘렀어요. 부모님은 저를 꼭 안아주셨고 그 순간 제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두 번째 짐 싸기는 단순한 여행 준비와 달랐어요. 이번엔 새로운 삶을 위한 짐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스웨터와 노트북, 캘리포니아 친구들의 사진을 챙기며 어린 시절 익숙했던 방과 학교 거리와 작별 인사를 했어요. 서울에 다시 도착했을 때 마치 꿈속으로 돌아온 기분이었어요. 도시의 불빛이 저를 집처럼 반겨주었어요. 지하철을 타고 학교 근처 새 아파트로 향했어요. 방은 작지만 깔끔했고 창문 너머로는 높은 빌딩과 네온사인이 펼쳐져 있었어요. 첫 등교 날 저는 이제 한복이 아닌 깔끔한 교복 차림이었어요. 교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전 세계에서 온 학생들이 미소로 저를 맞아 주었어요. 선생님은 영어와 한국어로 저를 소개해 주셨고 저는 긴장되면서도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날 저는 수학이나 과학보다 더 중요한 걸 배웠어요. 진정한 용기란 힘들어도 자신에게 진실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걸요. 한 나라가 얼마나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지는 학교와 거리 그리고 친절함을 통해 보여줄 수 있다는 것도요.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걸어갈 때 봄바람이 얼굴을 스치며 시원했어요. 한국이 제게 가르쳐준 모든 것을 생각하며 저는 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된 기분이었어요. 제 가슴은 희망으로 가득했고 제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두려움은 나를 멈추게 하는 벽이 아니라 나를 앞으로 밀어주는 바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두려움 앞에 망설여질 때 여러분 스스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믿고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